네, 안녕하세요. 창플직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비즈니스 채널 영상이죠. 창플의 팀 비즈니스 브랜드입니다. 크런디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카페에서 보시면은 근데 만든 지 얼마 안 된 브랜드인데, 주제로는 브런치와 스몰 비어의 그 중간 어디쯤 이라는 주제로 크런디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보시게 되면은 브런치죠. 아침과 점심 그 어딘가쯤에서 먹는 식사를 브런치라고 합니다. 삼시세끼를 챙겨 먹는 사람들은 이미 자취를 감췄고요. 우리 도시 사람들은 하루에 한 두 끼 정도 먹습니다. 한 끼 드시는 분도 계시지만 두 끼 중에 한 끼는 또 헤비하지 않게 조금 가볍게 그리고 나름 품위 있게 먹으려는 수요가 많이 있죠. 그게 브런치입니다. 근데 이 브런치라는 게 말이죠, 창업 쪽으로 들어가면 정말 힘든 게 뭐냐면 한 접시에 감긴 그 모든 만만찮은 메뉴들이 공정이 다 다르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공정들마다 주방에서는 사람을 많이 쓸 수밖에 없어요. 계란 후라이만 해야 되는 사람이 있고, 베이컨이나 햄 굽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고요. 파스타 면 삶는 사람도 있을 수 있죠. 공정별로 이렇게 조리를 해서 합쳐서 나가다 보니까 이미 매장 주방에는 사람들이 많이 들어가서 일해야 돼요. 어차피 주방 인력이나 홀 인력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타산이 나오려면은 그 인력 대비 효율이 높게 하기 위해서 대형 평수로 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프랜차이즈 브랜드들, 이런 브런치 브랜드들은 중대형들이 많은 거예요. 뭐 신도시나 이런 데 가면 막 2층, 3층 올라가서 80평, 100평 있는 데도 있잖아요. 이게 다 어차피 공정별로 인건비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대형 평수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만드는 공정 자체는 이게 복잡하고 먹는 사람이나 가벼운 메뉴들인 거지, 웬만한 저녁 디너 코스 노력, 그 공임이 들어가는데 단가를 많이 받지 못해요. 왜냐하면 보통은 브런치 먹는 가격으로는 예산을 저녁 예산보다 많이 쓰진 않잖아요. 보통 우리가 저녁에 뭐 먹자 그러면은 3만 원씩 걷자 내지는 한 10만 원도 쓸 수가 있잖아요. 근데 점심값으로는 그렇게 쓰질 못한단 말이에요. 기껏 술 말고도 음료 같은 거 시켜봐야 커피라든지 에이드 이 정도죠. 그러면은 일하는 입장에서는 일은 일대로 다 하는데 품위 있게 먹을 수 있는 공간까지 다 제공해야 되는데 단가는 많이 못 받고 인건비는 인건비로 많이 쓰고 생각보다 원가율도 무지하게 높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품위 있는 창업으로 각광받는 것이 이 브런치 창업이죠. 그런데 사실 이 브런치라는 게 완전한 정식 식사가 아니라 우리나라로 따지면 사실 분식에 가깝거든요. 스테이크가 저녁 메뉴라면 팬케이크랑 뭐 달걀 베이컨 이런 거는 브런치 메뉴인 것처럼 우리나라로 따지면 사실상 분식 계열이 브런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분식의 대명사, 모든 영양소의 집합체 뭐가 있을까요? 김밥이죠. 이 김밥은 사실상 우리나라 소울 간식입니다. 근데 길거리에서 파는 서브웨이 같이 재료를 다 모아서 한 손으로 잡기 편하게 만든 샌드위치가 서양식 길거리 푸드라면, 샌드위치 안에 있는 재료들을 다 풀어 헤쳐서 접시에 놓고 분위기 좋은 곳에서 먹는 게 사실 서양식 브런치인 건데, 우리나라 길거리 분식집 김밥을 품위 있게 김밥을 접시 위에 풀어서 만든 한국식 브런치가 바로 크런디의 김밥이라는 거죠. 모든 속재료를 이 조그마한 김밥 안에 다 쑤셔 넣어서 이렇게 막 먹는 형태가 아니라 핵심 속재료를 주인공으로 토핑으로 얹어가지고 먹는 형태, 헤비하지 않고 품위를 좀 지키면서 아점으로 점심 메뉴로서 어쨌든 점심값 9,000원 정도로 해결하게끔 만든 겁니다. 한국식으로다가.
이러면은 커피 한 잔이랑 김밥 한 접시, 이러면 9,000원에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냥 김밥과 떡볶이 먹으려면 분식집 가서 먹으면 되지만 한국형 브런치를 먹으려면 크런디로 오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미지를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아주 가벼운 메뉴로 정식으로 다 치킨집을 가면은 한 마리 전체를 주지만 조각 치킨 누르다가 안주해라 뭐 이런 식으로 몇 조각을 준다든지, 감자튀김이나 치즈, 이렇게 작은 메뉴들과 저렴한 맥주를 즐기는 집을 우리는 스몰 비어라고 불러요. 요즘도 뭐 1,900원짜리 비어 가게들 많잖아요. 그만큼 저렴하게 먹고 싶은 수요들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런 스몰 비어 이런 곳에서는 배부르게 뭔가 배를 채우겠다 이런 느낌보다는 가볍게 그렇게 핑거 푸드 정도를 곁들여서 마치 선술집에서 한잔하면서 같이 간 동료들끼리 뭐 이렇게 대화하듯이 이렇게 즐기는 곳이죠. 요즘 많이 보이는 일본식 스탠딩 선술집도 비슷한 겁니다. 가보면은 손바닥만한 찻잔 접시에 나오는 이 스몰 메뉴들, 이런 가벼운 메뉴하고 맥주를 즐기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선술집이고 스몰 비어라고 하는 거죠. 배를 채우려는 수요가 아니라 양은 적지만 퀄리티 있는 메뉴로 그냥 한잔하고 싶은 겁니다. 그것도 아주 가볍게 가볍게 즐기는 술집. 크런디에서는 그 가볍게 즐기는 거를 김밥으로 정한 거죠. 사실 김밥과 맥주 같이 먹는 게 치맥까지는 모르겠고 개인적으로는 햄버거 맥주보다는 더 맛있습니다. 김밥과 하이볼, 김밥과 생맥주, 김밥과 커피, 이 조합들은 사실 안 어울릴 수가 없는 조합인 건데 그 조합된 안주들을 어느 공간에서 즐기느냐. 지금 보시는 이미지를 보면은 10평 매장이라고 하는 아주 작은 매장이지만 그냥 이런 공간에서 즐기는 겁니다. 한국식 브런치와 한국식 스몰 비어가 결합한 모델이죠. 사실 이런 모델은 개인적으로 장사하기에는 되게 수월할 수 있는데 프랜차이즈가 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프랜차이즈는 일종의 목적이 있습니다. 뭔가 공급할 게 많이 있어야 돼요. 분식 프랜차이즈의 목적은 쌀 공급해야 되고 그 속재료 단무지라든지 햄이라든지 뭐 맛살이라든지 이런 걸 계속 공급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 물류 공급이 주인 거고, 스몰 비어의 목적은 뭡니까? 결국 그렇게 스몰하게 먹을 수 있는, 그렇게 간단하게 튀겨 먹을 수 있는 그런 냉동식품 공급하고 주류 매출, 이게 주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분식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미친 듯이 물량을 쳐내야 되기 때문에 1층 좋은 자리, 임대료는 높고 테이크아웃이 미친 듯이 되면서 집객력도 좋으면서 배달까지 시켜버리잖아요. 그리고 아무리 작은 매장도 사람들은 4명, 5명 이상 쓰게 합니다. 스몰 비어 프랜차이즈의 목적도 비슷하죠. 술이 무지하게 많이 나갈 자리에 들어가서 매장을 열어야죠. 창업 비용 자체도 많이 들어가고 임대료도 높고 인건비도 높습니다. 하지만 크런디는 매출을 높여서 수익을 얻어야 된다, 이렇게 만든 브랜드가 아니에요. 두 명이서 일해서 10평에서, 그것도 2층에서 사람이 막 갑자기 몰리는 게 아니라 정말 가랑비에 옷 젖듯이 스물스물 이렇게 매출이 올라오는 거죠. 원가율은 30% 미만, 주인 혼자 들어가면 알바 한 명 쓰면 족하고요. 10평대 2층 임대료는 비교적 싸잖아요, 임대료가. 거기에다가 그 험난한 그 분식집, 커피숍, 그 스몰 비어 이런 집들의 전투적인 노동 강도가 아니죠. 한마디로 창플에서 얘기하는 초보들한테 적합한 아이템이라는 겁니다. 모든 초보 창업자들은 겸손합니다. 작게, 투자금도 많지 않게, 큰 욕심 없이 품위있게 일하면서 작은 수익으로도 만족하겠다, 내 인건비 가져가면 된다, 이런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딱 그 정도로 시작하신 분 많잖아요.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해놓고 그 뒤에는 막 어정쩡한 프랜차이즈 선택해서 아무리 장사를 해도 남지도 않으면서 그렇게 시중에 나온 물건들을 양도양수하거나 원가율 높고 인건비율 높고 사람 몰릴 땐 확 몰리고 안 올 땐 아예 다 같이 직원들끼리 놀아버리고 투자는 투자대로 다 하고 이런 불확실한 리스크 속에 살죠. 하루 30만 원 매출에도 내 인건비를 가져갈 수 있는 창업이 필요합니다. 하루 50만 원 매출을 달성하면 투자금 회수 기간이 1년 남짓이면 될 수 있는 것을 선택해야만 됩니다. 원가율이 낮고 자신의 노동력을 갈아 넣어서 인건비가 또 낮고요. 화려하진 않아도 사람들이 한번 오고 싶은 곳으로 만들어서 유효상권을 넓히는 거잖아요. 일반 분식점은 유효상권이 좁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는 오고 싶은 마음을 갖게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으로다가 유효상권을 넓혀가지고 그렇게 잠재수요도 좀 높여가면서 그렇게 살면 되는 겁니다. 분식집, 커피숍, 스몰 비어, 브런치 이런 거 한번 해볼까? 이런 쪽으로 생각했던 초보 창업자분들이 계시다면 크런디 한번 가셔서 그곳의 느낌을 한번 보고, 아, 이런 식으로도 장사를 하는구나, 이런 느낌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